예, 안녕하세요. 삼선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교감쌤 영필쌤입니다. 오늘은 177쪽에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177쪽에 맨 밑에 문제를 보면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평행사변형 ABCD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면 어떤 사각형이 되는지 보기와 같이 써보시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볼까요? 조건이 각 A가 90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평행사변형에서 한 각이 90도가 되면 평행사변형의 대각의 크기는 같아야 되니까 C도 90도가 되고 평행하면은 동측 내각의 합이 180도니까 90도 돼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 네 각이 모두 직각이 되는 거죠. 네 각이 모두 직각이 되면 일단 이건 뭐예요? 일단 직사각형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끝이 아니고 여기서 또 AB하고 BC의 길이가 같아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AB하고 BC가 같아지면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결국 네 변이 모두 같은 뭐가 되는 거죠? 예, 마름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과 마름모가 되는 조건을 모두 갖고 있죠. 즉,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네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으니까 이건 뭐가 되는 겁니까? 예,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에서는 AC하고 BD가 서로 수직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럼 AC하고 BD는 평사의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등분하죠? 이등분하는데 이 또 수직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수직 이등분하는 거죠? 자, 선생님이 기억나요? 예. 마, 수, 리 그렇게 외우라고 그랬죠? 예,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수직 이등분한다. 그래서 이건 뭐가 되는 거냐? 아, 답을 여기다 써야 되겠네요. 예, 마름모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 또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AC하고 BD의 길이가 같고 AC하고 BD가 지금 대각선인데 길이가 같잖아요. 길이가 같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니까 결국은 하나, 둘, 셋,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지겠네요. 그리고 AC하고 BD가 서로 수직이에요. 그렇죠? 자, 두 대각선이 서로 길이가 같고 수직 2등분하면 이거 뭐가 되는 거죠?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이거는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다시 보면은 이제 사각형 ABFE, 여기 ABFE하고 사각형 DEFC를 더한 게 결국 사각형 ABCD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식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이 말로 하면은 결국 이 말이 뭐냐면은 지워볼게요. 이 평행사변형에서 지금 ABP, ABP, 그 다음에 C, P, D의 넓이의 합은 이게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런 말이에요. 여기 또 여러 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평행사변형 A, B, C, D가 있을 때 임의 점 하나를 P를 이렇게 잡아요. 내부에다가. 그래서 PA, PB를 연결하고 PC, PD를 연결했을 때 요 빗금친 부분, 나비 모양이죠. 예, 이 넓이의 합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2분의 1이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 하얀 부분, 하얀 나비의 넓이 합도 평사 넓이의 2분의 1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림을 또 다시 그려볼까요? 어떻게 그려도 마찬가지. 자, 평행사변형을 선생님이 이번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가지고요, 빨간색으로 임의의 점을 이렇게 하나 잡아요. P라고. 그랬을 때 이렇게 이렇게 내 꼭지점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빗금친 부분, 나비 모양이죠. 이 넓이의 합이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합하고, 이 반이 된다는 거죠. 또 그 넓이는 이 하얀 부분의 넓이 합하고 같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제 주어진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걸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복잡하게 했는데, 지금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는 60제곱센티미터이죠. ABCD의 넓이는 60제곱센티미터니까 APB, APB 삼각형 플러스 CPD. 아, 삼각형 표시 빠졌네요. 넓이 표시해야 됩니다. 이게 60이라는 얘기죠. 60. 단위는 그냥 빼겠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예, CDP, CDP가 CPD죠. 그렇죠. 요게 바로 얼마 아니냐면 요게 바로 10이에요. 10. 이 부분이 10이니까 죄송해요. 자, 그러면 요 선생님이 설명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예, 요 두 삼각형의 넓이 합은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반이니까 60의 반, 여기 30이 되는 거죠. 30. 그렇죠? 30인데 지금 예, CDP의 넓이가 요게 10이니까 요게 30이 되려면 여기는 얼마가 돼야 될까요? 예, 여기는 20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 합, 예, 그것도 얼마가 될까요? 그것도 똑같이 예, 30이 되는 겁니다. 예, 이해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풀어본 다음에 여러분들 공식처럼 기억해도 좋습니다. 예, 가장 난이도가 높은 문제 한번. 자, 이번에는 예, 중단원 마무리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우리 교과서는 180쪽이거든요. 중단원 마무리 문제 1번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XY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그랬죠? <laughs> 너무 쉽죠? 평행사변형의 대변의 길이는 각각 같죠? 3x가 9니까 x는 얼마일까요? 3이 되겠네요. 예, 대변의 길이는 서로 같으니까 2y 플러스 1은 7이 돼야 되니까 y는 예, 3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2등분하죠? 예, 16을 2등분하니까 x는 8이 되고요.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의 크기는 서로 같죠? 예, 그래서 y는 예, 70이 되겠네요. 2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에 대해서. 이번엔 직사각형이에요. 우리 알고 있죠? 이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길이가 같고 2등분하죠. 길이가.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면 결국 OA, OB, OC, OD의 길이가 모두 같다. 이게 직사각형인 거예요. 6이니까 6이죠.
이것도 6이죠. 그럼 x는 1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35도면 지금 표시하는 요각이 35도죠. 근데 이게 직사각형이면 여기 전체가 직각이니까 y는 35도를 빼면은 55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D가 마름모일 때 우리 기억나죠? 마수리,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수직 이등분합니다. 네, 다음 네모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OA의 길이는 두 대각선은 서로 수직 이등분하니까 변 O, C의 길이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AC하고 BD는 서로 대각선이므로 수직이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고요. AB의 길이는 CD의 길이와 그렇죠. 이게 마름모는 하나, 둘, 셋, 넷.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AB, 변 BC, 변 CD, 변 DA의 길이가 모두 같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각 A의 크기는 이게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특수한 경우거든요. 평사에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특수한 경우가, 특수한 케이스가 마름모예요. 따라서 대각의 크기 같아야죠. A, 각 C, 각 B와 각 D의 크기가 같겠습니다. 자, 다음은 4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이등분선이니까 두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표시되어 있죠. 예, DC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E라고 하고 ABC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자, 이게 서로 평행선이죠. 평행선이 또 하나의 직선과 만났을 때 이 각하고 이 각은 억각으로 같아야 되네요. 따라서 55도입니다. 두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이것도 55도죠. 그럼 각 D의 크기는 삼각형 AED에서 합이 180도 나와야 되니까 55도, 55도 하면 110도. 그래서 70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대각의 크기 같아야 되니까 각 ABC의 크기는 70도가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ABCD에서 두 대각선이 2등분할 때 이 OAE의 길이 하나만 3cm라고 우리가 가르쳐 줬거든요. 사각형 ABCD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되게 쉽죠? 예. 이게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길이가 같고 이게 수직 2등분이에요. 그럼 여러분 알겠어요? 예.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개의 삼각형이 다 합동이에요. 합동이라는 거는 두 개를 포개었을 때 완전히 포개진다는 거니까 넓이 당연히 같고 모양도 같은 겁니다. 그렇죠? 그럼 넓이가 같으니까 요 삼각형 A, O, D의 넓이는 얼마가 될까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여기 3이니까요. 예. 그냥 9네요. 예, 그래서 2분의 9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사각형 A, B, C, D는 A, B, C, D는 4개 있죠? 예, 2분의 9 곱하기 4니까 약분해서 2가 되고요. 8이 되는데 지금 단위가 있죠? 예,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사각형 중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것은, 서로 두 대각선이 따로 이등분하는 것은 평행사변형부터 서로 다른 것 이등분하죠. 그러니까 평사, 직사, 마름모, 정사, X개니까 4개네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은 것은, 길이가 같은 것은 예, 직사각형하고 정사각형이니까 예, 두 개네요. 예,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것은 마술이라고 그랬죠. 예, 마름모하고 정사각형이니까 두 개입니다. 따라서 전부 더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예, 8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7번은 가장 고난이도 문제예요. 예, 오른쪽 그림에서 ABD. 여러분 이게 보여야 돼요. 예, ABD, ACF, 예, BCE는 삼각형 ABC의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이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coughs> 그림을 많이 그려봐야 이해가 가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선생님 요 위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삼각형의 중간변, 가장 긴 변, 가장 짧은 변 이렇게 해서 삼각형 A, B, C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A의 대변이니까 가장 긴 변을 A라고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요 C의 대변을 이걸 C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 A부터 한 변의 길이가, 자, 한 변의 길이가 이 소문자 A가 되는 한 변의 길이가 소문자 A가 되는, 예, 그런 여기 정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 이렇게. 잠깐만요. 예. 한 변의 길이가 A, A, A가 되는 이런 정삼각형을 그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다는 이제 자, 초록색으로 바꾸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C인 정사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정삼각형. 예. 그래서 이거를 한 변의 길이가 C, C, C가 되게 그리고요. 네, 파란색으로 이쪽에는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지금 그림을 좀 잘 못 그려가지고 혼란이 생겼어요. 네, 다시 할게요. 자기 한 변의 길이가 삼각형 A, B, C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한 변 AB가 있잖아요. AB. AB를 한 변으로 하는 ABD라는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정삼각형을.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칠하고 있죠. 이해가죠? 예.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요. ABC라는 삼각형이 있으면 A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게 파란색이죠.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예, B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 이렇게 세 개의 정삼각형을 그린다, 그런 뜻이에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 자, 이제 복잡해서 지우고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초록색으로요. 그럼 BC를 한 변으로 하는 가장 큰 정삼각형은 변의 길이를 여기 예, 5, 5, 5라고 이렇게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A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은 여기 막대기 2개, 2개, 두 개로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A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은 막대기 하나, 하나, 하나로 표시했어요. 이해할 수 있죠? 예. 다시 <laughs> 지우고 하겠습니다. 너무 복잡해서요. 자, 그랬을 때, 자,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 하면은, 지금 삼각형, 예, A, B, C 보여요? 예, 다시 초록색으로 칠해 볼게요. 예, 그 다음에 D, B, E 보여요? 예, 초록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예, 그 다음에 여기 F, E, C 보여요? 예, 초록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예, 그러면 이 느낌이 어때요? 선생님이 직관적으로 일단 문제를 풀기 위해서 도형을 보라고 그랬죠. 직관적으로 보면 합동처럼 보이지 않나요? 완전히 겹쳤을 때 완전히 포개지는. 그렇죠? 예, 이 두 개가 합동이라는 의심이 들어요. 왜 합동인지 한번 이거부터 보세요. 자, 두 변의 길이가, 자, 막대기 두 개, 5. 여기 두 변의 길이가 막대기 두 개, 5잖아요. 그렇죠? 이 두 변의 길이가 막대기 하나, 5. 그 다음에 이 두 변의 길이가 막대기 하나, 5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이게 합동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면 되냐 하면은 끼인각을 찾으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막대기 두 개하고, 예, 5 사이에 끼인각은 여기 별표로 표시된 요각이거든요. 요각. 그럼 이각하고, 예, 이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증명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이각부터 선생님이 한번, 이각부터 한번 표시할게요. 예. 각 A, B, C는, 아, 잘 안 보여요. 다시 쓸게요. 예, 각 A, B, C는 선생님이 눈에 잘 보이라고 별처럼 표시했죠? 지금, 예, E, B, C가 제일 큰 정삼각형이었죠? 정삼각형이었으니까 E, B, C가 몇 도냐면 이게 60도예요. 60도. 60도 빼기 뭐하고 똑같으냐 하면은, 예, E, B, A하고 똑같죠. 그렇죠? 예, 각 E, B, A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각 DBE를 보면 DBA가 정삼각형이니까 이 전체가 몇 도였어요? 이게 60도였죠. 그럼 60도에서 EBA를 빼면 바로 이게 DBF, DBE하고 똑같아요.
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표시한 두 개의 삼각형이 아까 이 하나를 별로 표시했는데 이 각의 크기도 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변의 길이가 5하고 막대기 두 개, 그 사이에 끼인 각은 별. 이 삼각형도 5하고 막대기 두 개하고 그 사이에 별. 그래서 두 개가 합동이 돼요. 합동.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결론이 뭐냐면 삼각형 D, B, E는 합동이다. 삼각형 ABC하고. 그래서 똑같은 방법을 쓰면은 지금 선생님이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이 각을 X라고 표시하면 이 각도 뭐가 되느냐면 X가 돼요. 그럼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지금 막대기 하나 OX, 막대기 여기 표시되어 있죠? 막대기 하나 O, 예, X, 막대기 하나 O, X가 돼가지고 이 두 개의 이 삼각형도 서로 합동이 돼요. 그래서 이게 뭐하고 또 합동이 되냐면 삼각형 F, E, C가 돼요. V, C가 돼요. 자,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보세요. 초록색입니다. 이 빗금친 삼각형, 이 빗금친 삼각형, 예, 이 빗금친 삼각형이 모두 이게 뭐가 되느냐? 이게 합동이 되는 거예요. 합동이. 그렇죠? 합동. 합동이니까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변의 길이 보세요. 여기. 제일 긴 변이 5죠. 5. 그럼 이것도 5고요. 이것도 5예요. 두 번째 이건 막대기 두 개죠. 이게 막대기 두 개. 그럼 이것도 막대기 두 개고요. 여기서 이게 막대기 두 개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은 생각해서 5하고 막대기 두 개하고 이건 막대기 하나죠. 막대기 하나죠. 예. 그러니까 이 길이가 막대기 하나예요. 예. 그런데 지금 이게 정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이게 막대기 하나면 이것도 막대기 하나고요. 그 다음에 예. 이게 지금 정삼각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막대기 두 개면 이것도 막대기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예. 자, 빨간 걸로 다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A, B, C의 세 변이 막대기 하나, 둘, 5잖아요. 그럼 이거 합동이니까 이게 막대기 하나, 둘, 5가 돼요. 이것도 합대기니까 막대기 하나, 막대기 둘, 이것도 5가 돼요. 알겠죠? 예. 그럼 이게 지금 보면은 그럼 이 색칠한 삼각형에서 보면 한 쌍의 대변은 막대기 하나, 또 한 쌍의 대변은 막대기 두 개죠. 즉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은 DE의 길이가 뭐하고 같아요? 예, AF의 길이하고 같고 또 예, EF의 길이가 뭐하고 같으냐면은 예, DA의 길이하고 같죠. 그럼 결국 한 쌍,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므로 이 사각형은 뭐가 되는 걸까요? 예, 평행사변형, 선생님 줄여서 평사라고 하죠. 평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형에 관한 공부는 여러분들 만화 그리는 건 좋아하는데 <laughs> 수학 공부하는 건 싫어하죠. 예, 그래서 만화 그리듯이 편하게 자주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중단원 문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